안녕하세요. 오늘은 미라클타임 큐브를 돌려볼 거예요. 미라클타임은 이천십구 년도부터 일월에 딱 한 번씩 진행을 했었는데, 물론 이천십구 년 이전에도 하기는 했었어요. 이벤트 큐브도 포함이라서 다섯 캐릭 코인돌이를 금요일부터 해서 명큐브, 장큐브 다 사줬어요. 먼저 모자부터 돌려줄게요. 이거 토드템이라서 비싸게 주고 샀었는데 그래도 레전드리 가면 더 좋으니까 한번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큐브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유니크 등급까지만 가능한 것부터 장인의 큐브부터 돌려볼게요. 아, 제발.
Nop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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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pe.
아, 이거 왜 안 가?
Nope. Nope.
네, 장인의 큐브로는 어림도 없었고요. 이제 명장의 큐브 돌려볼게요. 제발. 아, 삼십 개 안에 솔직히 유니크는 가겠지? 오늘 큐브 운이 없나? 이러다가 유니크도 못 가는 거 아니야?
Nope. Nope. Nope.
어, 유니크 갔어. 제발 이제 레전드리 갑시다.
Nope.
이상한 것만 뜨는데? 어? 이제 마일리지 있는 대로 탈탈 털어서 마일리지 레드큐브, 그리고 이거는 그때 엠블렘 돌리고 남은 레드큐브, 요거는 데일리 기프트로 받은 레드큐브 이제 돌려주도록 할게요. 제발.
자, 이제 엠블렘 에디 큐브를 도전해볼게요. 지금은 공삼퍼에 공육, 럭육 이렇게 있고 rare additional을 가지고 있어요. 육십 개 만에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요? 어, epic 같다. Unique 가주세요. 어, unique 바로 갔어. 제발 말하자마자. 그러면은 이제 레전더리 가줘야죠. 레전더리 갑시다. 설날 큐브팩 하게. 레전더리 가면 설날 큐브팩 할게요. 제발요, 가주세요. 다섯 개, 네 개, 두 개, 한 개. 아, 결국 unique에서 못 갔어. 이거 잠시 고민하고 올게요. 딱 세 세트랑 하나 이렇게 사왔어요. 도전해볼게요. 아, 이거 레전더리 가야 되는데. 안 돼. 이럴 순 없어. 와, 안 나왔어. 말도 안 돼. 있을 수 없어, 이건.